함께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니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다 함께 읽겠습니다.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는 장면과 또 이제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모습, 그리고 어부들을 제자로 삼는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험은 그분의 죄 없음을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분은 시험과 마주쳤지만은 그것에 굴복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사단에 의한 이 시험은 우리처럼 시험을 받으시는 인간 예수님과 그리고 사단을 이기고 천사에 의해서 수종을 받으시는 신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간결하게 기술된 이 예수님의 시험 기사를 좀 더 들여보게 된다면은 우리가 받는 시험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이 내용은 오늘 예수님의 시험은 성령의 이끌리심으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가 늘 안전한 환경을 보장해 주지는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예수님을 인도하셨듯이 우리가 가야 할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이끄실 때 우리는 사단에 의해 시험을 받는 것과 그리고 기사와 위험이 존재하는 이 세상의 광야에 노출될 것을 충분히 우리는 예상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도 그분의 종으로서 시험을 통해 제자의 삶을 예비하게 될 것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우선 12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마가는 이 곧이라는 soon이라는 단어를 그의 복음서 전체에서 몇 차례 사용하고 있습니다. 3년 반 동안 지상에서 예수님의 여정을 이 연대순으로 기록한 이 마가복음 전체의 이야기를 빠르게 진행시키는데 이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에 의해 권능을 받으신 후에 시험에 맞서 싸우시기 위해서 이렇게 외롭고 황량한 광야로 나가게 되십니다. 여기서 이 몰아내다라는 이 뜻은 내쫓다 혹은 내던지다라는 그런 뜻을 가진 상당히 강력한, 이렇게 좀 강렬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였습니다. 이 단어는 이 마가복음 1장 34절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는 것을 묘사할 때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셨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광야로 즉시 떠밀려 나가셨던 것입니다. 그는 거기로 가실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마지못해 갔다라는 그 뜻이 아니라 성령의 뜻에 동의하여 광야로 가기로 굳게 결심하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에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신 후 아들을 이처럼 고통스럽게 하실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참 이것이 모순처럼 보이기도 하지만은 이것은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 사막이나 광야는 들짐승들이 사는 이렇게 황량하고 위험한 장소였습니다. 결핍과 굶주림의 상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전통에서 광야는 시험의 장소이자 심판의 장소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연단의 장소이기도 하였습니다. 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시험을 받으셨는지 더욱 자세하게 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가는 그 대신에 간결하고 확실하게 그 시험을 누가 주관하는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께 반역한 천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적이자 동시에 인간의 적입니다. 그래서 이 사탄은 상징적인 존재가 아니라 실제하며 하나님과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을 대적하기 위해 끊임없이 일을 벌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사탄은 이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시험하여서 그녀가 죄를 짓도록 유혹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아담과 하와는 사탄의 그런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탄은 다시 이 광야에서 40일 동안 예수님을 시험했지만은 결국 타락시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의 성육신 사역을 이 광야에서 시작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담도 그리고 이스라엘도 하지 못한 그것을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광야로 가셔서 그 광야를 다시 동산과 성전과 낙원으로 회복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예, 성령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시험하시는 광야로 예수님을 이끌어 나갔습니다. 이 시험은 예수님께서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함이 아니라 예수께서 이미 사명을 완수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사탄에게는 다른 계획들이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사탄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또 악을 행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사명을 또 훼방하려고 한 것입니다. 마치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만드신 그 선악과를 사탄이 악을 행하고 또 하나님의 사명과 약속을 훼방하려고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 가셔서 40일 동안 사탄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이 시험은 사명 안에서 겪는 시험이었습니다. 성령의 인도 안에서 허락되었고 그리고 또 피할 수도 있었지만은 피하시지 않고 그 시험을 기꺼이 받으셨습니다. 성령님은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런 시험들을 하고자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성전 안에서나 또 세례 받으실 때 시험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지치고 외롭고 굶주린 가운데 어떻게 보면 가장 취약한 그런 상태의 광야에서 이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이렇듯 사단은 종종 우리가 가장 약해졌을 때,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인 곤경에 처했을 때 우리를 끊임없이 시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단은 또한 우리가 가장 교만하기 쉬운 그런 상황에서도 즉 이제 우리가 강할 때에도 시험하기를 좋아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어떤 상황에서든 이렇게 사단의 공격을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사명을 가지고 나아갈 때 분명 사단은 우리를 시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일에는 위험하고도 격렬한 그런 영적 전투가 뒤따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왜 이런 시험이 나에게 닥쳤지? 또는 보통 이런 생각이 하나님의 사명과 약속을 훼방 놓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상실과 외로움과 반대의 시기가 반드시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왜 우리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나, 우리에게 일어났나, 정말 이런 일 때문에 내가 이것을 하지 말아야 하는 건가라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것인가 이렇게 기도하며 또 질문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어떤 시험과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버려두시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그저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때 그 시험과 고난을 또 사명과 성숙의 자리로 바꾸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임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메시아의 정체성을 흔들어서 그 사명을 포기하게 만들려는 이 사단의 시험을 이긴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십니다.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였다라고 합니다. 마가는 예수님이 공식적으로 이렇게 사역을 시작하신 때가 요한이 잡힌 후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요한이 헤롯에게 체포된 후일 것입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님은 예루살렘이 아닌 이 갈릴리에서 본격적으로 천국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이란 무엇일까요? 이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첫 번째 하신 그 몇 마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메시아가 이 죄의 권세를 깨뜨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인격적인 통치를 시작하고자 오셨다는 소식이 바로 하나님의 복음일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복음이었습니다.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아마 이 로마로부터 상당한 억압을 받고 또 가난하고 아무런 희망도 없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은 이제 로마 제국이 끝났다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따라갈 새로운 나라, 그리고 새로운 왕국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는 이 로마의 황제가 세상의 왕인 것처럼 여전히 보이지만은 더 이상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도 미칠 수 없을 것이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왕 되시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왕국이 시작되었다. 예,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다스리는 또 나를 다스리는 왕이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것이 좋은 소식이라는 것은 그 새로운 왕을 내가 따른다라고 할 때 그것이 <clears throat> 좋은 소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복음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왕이 바뀌는 것입니다. 왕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바뀌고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나의 정체성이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 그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것, 그리고 새로운 왕을 내가 모신다라는 것이 이 복음일 것입니다. 어찌 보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원하고 있던 또 나의 기쁜 소식, 나의 복음을 내려놓는 것이 이 하나님의 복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왕이 되고 또 내가 주도자가 되고 또 내가 뭔가를 이룬 것이 내 인생 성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계속 가지고 있다면은 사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모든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이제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선포하고 이제 그분의 나라 백성 되는 것, 이제 그분의 원리와 또 원칙대로 살아가기로 결심하고 작정하는 그 작정하고 선언하는 것이 이 복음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여전히 내가 잘 돼야 하고 내가 인정받아야 되고 또 내 뜻대로 돼야 되고 또 이런 것들을 여전히 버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삶이 계속된다면은 우리는 결국 복음을 믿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왕을 모셔야 하는데 여전히 옛 왕을 모시는 사람에게는 이 하나님의 복음이 결코 좋은 소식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위해서 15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이 15절 말씀은 예수님의 메시지를 잘 요약하고 있고, 그리고 신약 성경에 나오는 이 복음에 관한 가장 중요한 표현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15절 앞부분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때를 성취하셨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가까이 이끌어 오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때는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이 구원의 결정적인 순간이고, 또 하나님 나라는 먼 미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사역 안에서 이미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나라에 참여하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을 간결하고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들은 말인 이 회개하라라는 이 말로 첫 사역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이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마찬가지로 적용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른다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기중심적이고 또 스스로 조종하는 삶에서 떠나서 그리스도의 방향과 통제를 받는 삶으로 전환하는 것을 말합니다. 복음은 그냥 예수님의 이야기가 아니라 새 시대를, 새로운 시대를 이끌기 위해 약속된 메시아 예수께서 나의 왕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도덕적인 후회가 아니라 삶의 방향이 전환되는 것이며 또 동시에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응답인 것입니다. 모든 관계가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단순한 동의가 아니라 이렇게 새로운 통치자의 통치에 대한 충성과 순종의 자세를 이야기합니다. 아, 그 말이 맞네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 단순한 동의가 아니라 이제부터 그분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바뀌는 것입니다. 다음 나머지 절에서 이 네 명의 어부가 예수님에 따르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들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우리는 잘 볼 수가 있습니다. 16절부터 20절까지는 어부들에게 또 사람을 낚는 어부, 즉 제자가 되기 위해서 나를 따르라 하는 예수님의 그런 명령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공적인 이 말씀 사역을 통해서는 무리들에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라고 촉구했지만은 16절부터 20절에 나오는 시몬과 안드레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인 요한에게는 자신을 따르도록 초청하셨습니다. 15절에서 모든 사람을 향한 그 보편적인 선포가 있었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라고 하셨다면은 여기서는 구체적인 개인을 향한 그런 소명인 제자 삼기 위해서 나를 따라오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회개와 믿음은 복음에 들어가는 문이라고 한다면은 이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복음 안으로 들어온 사람의 삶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나를 따라오라라 라는 이 말 자체가 회개와 믿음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됩니다. 회개의 의미가 후회와 같은 단순한 생각의 변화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명의 어부에게 나를 따라오라고 했을 때 18절 말씀에서는 그들은 그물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20절 말씀에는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이렇게 그들의 기존 정체성을 완전히 내려놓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회개하게 만드는 그 부르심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즉시 그물과 가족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삶의 방향을 바꿔서 예수를 나의 왕으로 따르는 것, 그렇게 예수님께 마음을 빼앗긴 자들, 이것이 바로 제자의 진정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이 나를 따르라라는 초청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또 예수를 따라가는 제자가 되는 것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에게 또 무엇에 마음을 빼앗긴 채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을 부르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여전히 돈의 복음, 또 지위의 복음, 권력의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따른 자가 우리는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은 회개와 믿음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이렇게 끊을 수 없는 관계 안으로 들어가 머물 때 그것이 바로 좋은 소식, 기쁨의 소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가는 이렇게 예수님을 이 땅에 종으로 오신 분으로 우리에게 소개하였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발끝이라도 따라갈 수 있기 때문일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을 제자 삼으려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려고 종으로 오셨습니다. 죄 없는 자이지만 사탄의 시험도 거뜬히 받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갈 길을 먼저 가셨습니다. 사탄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탄과 직접 대적하여 싸워 이기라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사탄과 싸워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사탄과 부딪혀 이길 사람이 없다는 것, 이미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사탄의 시험으로부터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좋은 소식인 이 복음이 되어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 복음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회개하고 믿으라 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이 어디로 향해 있습니까? 예, 우리의 삶의 방향이 여전히 예수님 만나기 전에 있다면은 하나님의 복음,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권세 있는 부르심으로 제자들을 부르셨고 또 인생의 참된 길을 보여주시고 사명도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내 삶에 정말 예수님이 좋은 소식, 즉 복음인지, 그렇지 않다면은 이 시간 내 삶의 방향을 다시 예수 그리스도께로 향하겠다고. 물론 그 가운데 여전히 시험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시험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겪을 이 모든 시험 가운데 함께 계심을 믿고 우리는 사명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과 사명 가운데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말 이 땅에 희망이 없던 이 땅에 정말 우리의 희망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의 복음으로 기쁜 좋은 소식으로 아버지 받아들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저희들 삶 가운데 여전히 남아있는 옛 습관, 옛사람의 모습이 있다면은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이 하나님의 복음 앞에 아버지 회개하고 또 다시 믿음을 세워나갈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연약함이 하나님을 찾게 하게 하시고 또 저희들의 연약함이 또 저희들의 하나님의 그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그 사명을 더욱더 분명하게 아버지 세워질 수 있는 아버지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clears throat>